자, 123으로 가십시다. 계층. 다시 앞쪽으로 오셔야 돼. 베버입니다. 베버. <coughs> 막스 베버는 어떻게 본 거예요? 얼마나 불공평한가를 파악하려고 이걸 연구했는데 무슨 말이에요? 상층에는 몇 명이 있고 우리 사회에 중층에는 몇 명이 있고 하층에는 몇 명이 존재하는지를 알고 싶어서 한 거야. 그러면 한 가지 개념 가지고 돼요, 안 돼요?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죠. 우리나라 상류층이 몇 명이고 중류층이 몇 명이고 하류층이 몇 명인지를 파악하려고 할 때는 한 가지 요소만 가지고 안 되고 여러 가지 요소를 가지고 와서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그랬다고. 그래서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분류 기준이 여러 개입니다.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? 다원론이라 그런다고. 아까 마르크스는 계급을 분류할 때 몇 개 가지고 나눴다고요? 생산수단의 소유 여부 하나 가지고 나눴는데 얘는 세 가지 가지고 나눴다고. 그래서 경제적 계급, 정치적 권력, 사회적 지위, 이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상중하를 나눠본 건데, 자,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. 우리나라 재벌 회장들 중에서 재벌 회장들은 경제적 계급은 어때요? 상, 중, 하 중에 어디입니까? 상, 높죠. 근데 정치적 권력이 있는 사람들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사회적으로 인정하는 사람도 있고 사회적으로 쓰레기인 사람도 있지. 재벌 회장, 돈은 많은데 하는 짓은 쓰레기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것들을 다 분류해서 경제적으로 상중하를 분류해 본 거고, 정치적으로도 상중하를 분류해 본 거고, 사회적으로도 상중하를 분류해 본 거죠.